제주시 노형동. 공항에서 신제주를 오가는 길에는 해태석상 두 개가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해태동산이라고 불려온 이곳에는 우리가 그동안 외면했던 사삼의 아픔이 깃들여 있었습니다.
네, 오늘도 제주 사삼 실무위원회 강덕환 선생님 모시고 사삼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요, 흔히 해태동산이라고 불리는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이곳은 어떤 곳이었나요?
에, 이게 칠십 년대 초반부터 에, 해태동산이라고 불리고 있지만은 사실은 도령마루라는 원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저 어린 때만 하더라도 이 길을 통해서 통학을 했었거든요. 시내에 들어갈 때. 그러면 이 엄청 무섬증이 일던 장소예요. 소나무가 우거지고 수풀이 우거져서 무슨 밤에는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그 요인은 여기서 사삼 당시에 여러 차례 학살당했다라는 그런 사연을 듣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곳에 저희가 주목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보시면 알겠지만은 공항 인근입니다. 그리고 신제주가 가깝고 뭐 용담동, 노형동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지형이죠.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접근로가 없어요. 횡단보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사삼과 관련해서는 덜 주목했는지도 모르겠고 잊혀져 가고 있는 지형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도령마루에 있었던 사삼의 이야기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도로 한복판에 외딴 섬처럼 남아있는 도령마루. 잔잔한 소나무가 가득했던 이곳에 총성이 울리면 시체 썩는 냄새에 까마귀가 모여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외면당했던 도령마루에 깃든 사삼의 아픔을 찾아 떠나봅니다. 이정표처럼 서있는 해태석상의 옆길로 들어가면 도령마루가 있었음을 알리는 또 다른 이정표가 외로이 서 있습니다. 사삼 당시 도령마루는 마을이 있었던 곳이 아닌 소나무가 있는 덤불숲 정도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여러 동네 사람들이 이곳으로 끌려와 학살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이곳이 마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왜 이곳이 학살터가 되었던 건가요?
저도 그게 의문입니다. 에, 그런데 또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여기가 숲 자활로 우거졌고 소나무 밭으로 우거져 가지고 학살 장소로서 은폐하기가 쉬워서 여러 차례 학살하는 장소로서 활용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역도 여러 지역에서 끌려와요. 노형, 연동, 이호, 도두, 외도, 또 도남, 용담, 당시 애월면에서까지 끌려와서 희생되는 걸 보면은 학살이 잔혹성, 무차별적이고 무모함이 이, 드러나는 장소라고 보여집니다.
노형에서 태어나 사삼의 참상을 가까이에서 바라봤던 현기영 작가. 순이 삼촌을 통해 감춰진 현대사의 아픔을 알렸던 현기영 작가는 친척인 고 현용준 교수로부터 사삼 당시 도령마루에서 있던 처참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를 녹여낸 소설 도령마루의 까마귀가 세상 밖으로 나오면서 도령마루에서의 학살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도령마루의 까마귀가 제 이제 단편 소설인데, 그 도령마루가 어떤 곳이냐 하면은 저 화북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저 외도까지 성을 쌓고 있을 때에 거기에 학살 사건이 그때 벌어졌어요. 그때 그 시체들이 소나무밭에 그렇게 많았었는데 성 쌓는 작업이나 시체 치우는 작업은 이제 민간인들이 하는데 그걸 감시하는 그 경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악명 높은 서북청년단 출신 경찰들도 있고, 그들이 까만 옷을 입고 있어서 마치 저승 사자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까마귀, 까마귀를 연상시키는 거예요. 시체가 널려 있는 장소에 까마귀 떼들이 몰려와서 시체를 짜먹고 뭐 이런 현상이 곳곳에 있었어요. 그것과 관계되어서 도령마루의 까마귀 이라는 제목을 붙이고.
당시 일주도로에 성 쌓는 작업에 동원되었던 주민들의 이야기로 시작되는 도령마루의 까마귀. 까만 옷을 입은 경찰을 까마귀에 비유하면서 당시 도령마루에서 일어난 수난을 상세히 그려내고 있는데요.
도령마루의 까마귀라는 소설을 살펴보면은 증언 내용들을 보면은 그 내용 자체가 거의 유사하더라 말입니다. 자, 돌무더기에 묻힌 것을 성을 쌓다 보니까 과정에서 드러나서 숨어서 시신을 수습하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참 이 적나라하게 그려진 소설이죠.
도령마루에 성담 쌓는 일에 동원되어 갔다가 남편의 시신을 찾아내고 여편네 둘이 들것에 시체를 담아 성담 밖으로 내던지는 모습이 담담히 표현된 소설의 마지막 대목. 소설 속 장면은 시신을 수습한 경위를 증언한 실제 내용과 매우 유사했습니다. 도령마루는 아직도 정확한 학살 장소와 날짜가 파악되지 않아 시신 수습이 제대로 이뤄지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도령마루에 소홀했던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사삼의 아픈 역사가 있었던 도령마루를 둘러봤는데요. 이곳이 음. 너무 방치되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사삼 역사의 조난지, 조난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에, 주요 유적지 중에 하나로 이 설정되지도 않았고 관심도 덜 가진 지역으로서 여기가 좀 고립무원의 지대로 남아서 이제 어쩌면 역사에서 역사도 외롭다고 <laughs> 느낍니다, 이 지역이. 그래서 이런 지역이 또 다른 곳은 없을까 우리가 되돌아보고, 에, 유적지 관리에도 더욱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도령마루라는 말이 참 오랫동안 사용해왔던 이름일 텐데 왜 도령마루라는 말이 없어졌을까? 도령마루가 없어지면서 거기서 학살당한 육십육 명의 그 억울한 죽음도 이 역사에서 사람이 계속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도령마루라는 이름을 되찾고 도령마루 사건이라고도 이름 지어줘야 되고, 도령마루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고 거길 추념하고.
더 이상 도령마루가 역사적 조난지로 남지 않도록 정밀한 조사가 필요할 것입니다.